자, 여러분, 오늘은 알리익스프레스 팔월 취향대전 AMD CPU 특가 소식을 들고 왔습니다. 가격 먼저 강조하고 가볍게 특성을 짚어드릴 테니 놓치지 마세요. 첫 번째는 무려 최종가 백삼십사 점 구구 달러에 만나볼 수 있는 라이젠 파이브 구천육백 엑스입니다. 육 코어 십이 스레드에 최대 오 점 사 기가헤르츠, 여기에 Zen 파이브 기반 통합 그래픽까지 품고 있어서 gaming과 작업 모두 든든합니다. 두 번째는 최종가 이백육 점 구구 달러의 라이젠 세븐 구천칠백 엑스인데요. 팔 코어 십육 스레드에 최대 오 점 오 기가헤르츠라 CPU 빨 좀 써보겠다 하신다면 딱 맞는 녀석입니다. 세 번째는 플래그십으로 갈수록 가격도 화끈하죠. 십이 코어 이십사 스레드의 라이젠 나인 구천구백 엑스가 카드 할인까지 챙기면 이백구십삼 점 구구 달러인데 성능은 더 화끈해서 고사양 게이머나 크리에이터에게 딱입니다. 네 번째는 가성비 끝판왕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이 최종가 사십일 점 삼사 달러에 등장합니다. 육 코어 십이 스레드로 기본기 충실하고 가격 보면 그냥 밥값 씨피유라 해도 손색없네요. 다섯 번째는 내장 그래픽까지 갖춘 라이젠 파이브 오천육백 지가 단 칠십팔 점 사이 달러라서 외장 그래픽 없이도 PC 맞추려는 분들에겐 가장 경제적인 선택지입니다. 여섯 번째는 라이젠 세븐 오천칠백 엑스가 최종가 오십육 점 사칠 달러인데 팔 코어 십육 스레드 성능 생각하면 그냥 할 말 이름급 가성비라 보시면 됩니다. 일곱 번째는 최신 에이엠 파이브 입문용으로 딱인 라이젠 파이브 칠천오백 에프가 팔십팔 점 구구 달러로 등장했습니다. 내장 그래픽은 빠졌지만 깔끔하게 게임용 씨피유로 쓰기엔 아주 좋습니다. 여덟 번째는 새롭게 떠오르는 팔천사백 에프가 오십사 점 구구 달러인데 육 코어 십이 스레드의 에이엠 파이브 소켓이라 차세대 플랫폼 입문하려는 분들에겐 꿀템이죠. 아홉 번째는 gaming 최강자라 불리는 칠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이백삼십일 점 구구 달러. 쓰리디 V캐시로 FPS 뽑아내는 능력이 남다른 데다 고성능 그래픽 카드와 짝을 이루면 배그며 롤이며 프레임 보너스 제대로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는 최신 최강급 구천팔백 엑스 쓰리디가 삼백오십일 점 구구 달러로 등장했는데 팔 코어 십육 스레드의 쓰리디 V캐시와 백이십 와트 티디피로 이제는 그냥 성능 깡패라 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요약해보면 몇 달치 점심값 아껴서도 CPU 하나 장만 가능한 가성비부터 겜돌이 평생의 짝꿍까지 선택지가 다양합니다. 여러분이라면 어떤 녀석을 담아가실 건가요? 저는 이미 장바구니가 뜨겁습니다. 구매 링크는 하단 더보기 및 고정 댓글을 확인해주세요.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알뜰남이었습니다.